모두의 건강을 생각하는 쿠키 건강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심장에서 나온 피를 신체 각 부위로 운반했다가 다시 심장으로 돌려보내는 게 말초 혈관인데요. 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혀서 지난해에만 이십삼만 칠천여 명이 병원 진료를 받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말초혈관 질환으로 진료받은 환자는 지난 이천십육 년 이십일만 칠천오백 명에서 지난해 이십삼만 칠천백팔십이 명으로 이만 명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연령대별로 보면 육십 대와 칠십 대 환자의 비율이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 심장내과 측은 나이가 들면서 고혈압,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 빈도가 높은데 그 합병증으로 말초혈관 질환이 일어난다고 전했습니다. 근육량이 많으면 골다공증성 골절 위험이 낮아진다는 분석이 제시됐습니다. 서울대병원 가정의학과 연구팀이 국민건강보험 빅데이터를 활용해 이십구만여 명을 삼 년간 추적 관찰했는데요. 몸 전체 근육량이 가장 많은 그룹은 가장 적은 그룹에 비해 골다공증성 골절 위험이 남녀 각각 삼십칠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낮았습니다. 연구팀은 몸무게보다 근육량이 골다공증성 골절의 주요 요인임을 입증했다며 근육량이 적고 체지방이 많으면 상대적으로 골절에 취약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일반인에 비해 불면증에 걸릴 확률이 세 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마취통증의학과 연구팀은 성인 삼십만 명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비확진자의 불면증 유병률을 비교한 결과 양성 판정을 받은 사람의 불면증 위험이 삼 점 삼 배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위험도는 특히 사오십 대에서 사 점 이 배까지 증가하는 양상을 보였는데요. 연구팀은 이번 연구 결과는 양성 판정자들이 겪는 삶의 질 저하를 예방하는 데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방이 적은 근육, 이른바 질 좋은 근육을 많이 갖고 있는 여성은 적게 가진 여성보다 동맥경화 위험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건강의학과 연구팀이 삼십 세 이상 여성 천오백여 명의 자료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질 좋은 근육이 많은 여성은 지방 등의 침착으로 관상동맥이 좁아질 위험이 최대 육십육 퍼센트 낮았습니다. 연구팀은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서는 내장 지방 감량뿐 아니라 근육의 양과 질도 함께 개선해야 한다며 유산소 및 근력 운동을 병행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영화를 통해 장애인의 삶과 인권 실태를 짚어보기 위해 기획된 장애인 인권영화제가 지난 십구 일 경기도 용인시에서 열렸습니다. 이십여 편의 영화가 상영되는 동안 누구나 누려야 할 인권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의견을 나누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장애 관련 단체 및 기관의 연대체인 용인 장애 시민파워와 쿠키미디어가 공동 주최한 제오 회 용인시 장애인 인권영화제가 지난 십구 일부터 이틀간의 일정으로 개최됐습니다. 용인시청 등에서 인권에 불을 켜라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영화제에서는 그림으로 소통을 꿈꾸는 지체 장애인의 이야기를 담은 개막작 나비를 비롯해 심사를 거친 이십여 편의 공모작을 상영했습니다.
영상 속에 담겨진 그 장애인들을 보면서 야, 이것은 어, 많은 사람들이 같이 공유하고 또 많은 우리 장애인들이 어, 이것을 보면서 도전을 하고 어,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영화제는 장애인뿐 아니라 다양한 상황 속 인권을 조명하는 한편 사회 구성원 모두의 인식 전환을 이끌어내기 위해 매년 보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장애인이 만든 영화가 어, 거의 다였어요. 그런데 올해는 비장애인 학생들, 마을 공동체 이런 데까지 저희가 마, 어, 영역을 넓혀서 어, 시민이 다 만든 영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오 회 용인시 장애인 인권영화제 선정 작품들은 다가오는 세계인권선언 기념일을 맞아 십이월 육일부터 십일까지 쿠키건강티비를 통해 방영합니다.
유난히 산이 당기는 계절이죠. 그런데 산행 뒤 무릎 통증을 경험한 분들 상당히 계신데요. 체중의 하중을 온전히 받는 관절인 무릎은 일반적인 보행 이외에도 계단을 오르거나 내려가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신체 기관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무릎 통증이 발생하면 보행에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혹시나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지 않을까? 혹은 큰 병은 아닐까? 이렇게 걱정과 불안에 휩싸이는데요. 일단 이런 두려움은 내려놓으시고요. 진단 및 치료를 위해 병원 방문을 계획하고 있다면 다음 다섯 가지 사실을 먼저 인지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관절에 무리를 주는 과도한 운동은 피해야 하지만 또 지나치게 무릎 관절을 사용하지 않는 것 또한 옳지 않습니다. 적절한 운동은 무릎 주위 근육을 발달시켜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하고요. 관절 내 연골을 보존하기 위한 생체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을 주거든요.
자, 다음 두 번째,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에 맞는 대처를 해야 합니다. 모든 질환이 그렇듯이 무릎 통증의 원인 또한 다양한데요. 생활습관 또 비만 등이 통증을 일으키는 근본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원인 교정이 증세 호전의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오로지 약물이나 수술적 치료만으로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말씀 드리고요. 자, 세 번째로 또 인지하고 계실 부분은 어떤 치료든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일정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이 무릎 질환은요, 약물, 주사 등 보존적 치료를 시행하면 평균 한 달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수술적 치료는 뭐 종류나 범위, 환자의 신체적 조건에 따라 물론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삼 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이전에 비해 만족스러운 생활을 위해서는 최소 육 개월이 경과돼야 하니까요. 치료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초조해하기보다는 경과를 지켜보는 여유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입니다. 본인 상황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선택해야 합니다. 나이, 성별, 또 동반 질환의 정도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지는데요. 상황에 비해서 너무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치료를 결정해야 합니다. 만약에 약의 부작용을 염려해서 약물 치료를 거부하거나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함에도 약물 및 주사 치료를 계속 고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가 없겠죠. 자, 마지막입니다. 무엇과도 그리고 누구와도 비교하지 마십시오. 치료 후 증세가 호전됐는데도 자신의 젊었을 때 혹은 타인의 상태와 비교하면서 결과에 불만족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이미 질환이 발생한 자신의 신체적 한계 또는 치료 효과의 한계를 알고 일부 수용하는 것이 상태 회복이나 또 환자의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될 텐데요. 경희대학교 병원 정형외과 박철희 교수는 무릎 관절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적절한 운동으로 평지 걷기를 추천합니다. 박 교수는 이외에도 부력 때문에 무릎에 부담이 덜 가는 대신 물의 저항으로 인해 운동량이 많아지는 수영이나 아쿠아로빅 등도 추천한다면서 반면 체중의 부담이 세네 배가 무릎에 가해지는 등산 및 계단 오르내리기, 무릎 관절에 과도한 압력을 유발하는 쪼그리고 앉기와 양반다리 자세는 피하는 것이 좋다고 당부했습니다. 쿠키 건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